안녕하세요. 비티엑스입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이십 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유다의 십삼 대 왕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하나님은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죽기 전에 집을 정리하라고 하셨는데 그 의미는 후계자를 세우라는 명령으로 보입니다. 그의 통치기간은 총 이십구 년이므로 히스기야가 병에 걸린 때는 그가 유다를 십사 년째 통치하던 때였습니다. 그렇다면 그때는 앗수르가 유다를 침입했던 주전 칠백일 년으로서 앗수르의 일 차 침입 이후 십구 장 이전으로 추정됩니다. 갑작스런 죽음을 앞둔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며 통곡합니다. 그 기도의 내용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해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그의 간절한 기도와 눈물에 즉각 응답하셔서 예루살렘을 앗수르로부터 구원하시고 히스기야에게는 십오 년 동안 생명을 연장시켜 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사야가 무화과 반죽으로 히스기야의 종처에 바르자 히스기야의 질병이 기적적으로 치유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이러한 치유를 행하신 목적은 하나님과 다윗을 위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명예가 실추되지 않게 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가 완전히 회복될 뿐 아니라 수명이 십오 년 더 연장될 것이라는 징표로 해시계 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십 도 물러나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낮 시간이 연장되는 기적이었는데 지구의 자전이 일시적으로 거꾸로 돌아갔다고 보는 견해도 있으나 굴절로 나타난 지역적 현상으로 보기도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눈물을 흘리며 오직 하나님께 기도할 때 기도에 응답하시고 용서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단순한 치유의 사건을 넘어서 히스기야가 앞으로 닥쳐올 앗수르의 강력한 침공을 맞아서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는 훈련 과정이기도 했습니다. 말하자면 막대한 조공을 바치거나 애굽과 같은 외세에 의존하여 적의 침공을 무마시키려는 히스기야의 불신의 태도를 교정하신 것입니다. 한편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서 기적적으로 회복된 것은 바벨론 왕 므로닥 발라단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는 히스기야 왕에게 문병차 사신들을 보내서 편지와 예물을 보냈습니다. 아마도 므로닥 발라단은 히스기야를 반아수르 동맹에 동참하도록 요청했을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바벨론의 사신들에게 보물고 군기고를 비롯해서 예루살렘의 모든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마도 그동안 자신이 노력을 기울인 유다의 군사력과 재력을 과시함으로 그가 반아수르 동맹의 중요한 한 축이라는 강한 인상을 심어주고 싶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것은 바벨론이 탐낼 빌미를 준 지혜롭지 못한 처신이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뜻을 묻기보다 그가 경제력, 군사력, 외교력을 의존하고 자랑하는 교만한 태도를 보여준 것이기도 합니다.
이사야는 교만한 히스기야에게 바벨론 사람들이 히스기야가 자랑한 유다를 점령하고 모든 보화를 약탈해 갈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왕의 몸에서 난 왕실의 가족이 사로잡혀 바벨론 왕의 환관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예언은 한 세기가 지난 후에 성취됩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정직, 신실함, 눈물과 기도에 응답하셔서 치유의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반대로 교만할 때 그의 자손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갈 것이라는 비극적인 예언을 선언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히스기야의 교만한 처신이 유다 멸망의 직접적인 원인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강대국과의 동맹을 하나님보다 더 신뢰하려는 태도는 분명 하나님이 책망하실 뿐 아니라 후손에게도 악영향을 끼치게 됨을 경고하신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이 비극적인 예언에 대해서 여호와의 말씀이 선하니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렇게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심판 예언을 담담히 받아들입니다. 이것은 그의 경건한 단념과 순전한 감사가 섞인 반응이라 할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예루살렘 성 밖에 있는 기혼샘에서 성 안에 있는 실로암 저수조로 물을 끌어들이는 지하 터널을 건설했습니다. 그 길이는 장장 오백사십 미터나 되었는데 적의 장기간 포위에 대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는 이십구 년간의 통치 후에 예루살렘에서 장사되고 그의 아들 므낫세가 왕위를 계승합니다. 어쩌면 우리의 크고 작은 성공이나 형통함이 우리의 태도를 교만하게 만들 수 있음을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존하기보다 강력해 보이는 인간적인 대체물들을 더 신뢰하는 어리석음을 범할 수 있음을 경계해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예수님이 보이셨던 절대적 의존의 태도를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